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린입니다. 오늘은 어, 간만에 레고 영상 올리죠? 오늘 뭐, 뭘 만들어 볼 거냐면요. 짜잔. 네, 이 피젯 스피너를 만들어 볼 거예요. 확실히 이게 어, 일반 피젯 스피너, 일반 피젯 스피너보다는 어, 진짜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보세요. 돌아가긴 하는데 얼마 안 못 돌아. 오 초도 못 버텨. 이게 말이 돼? <laughs> 네. 잘 안 돌아가지만 그래도 공부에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서 집중이 잘 되겠죠? 저 같은 왼손잡이들은 오른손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피젯 스피너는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건데, 이거는 여기 이 블럭 있죠? 이 블럭이 잘 너무 잘 이제 뒤집어서 중심을 못 잡으면, 네, 그래가지고 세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대신 공부에 공부하면서 대신 장점이 있어요. 이 장, 큰 장점이 바로 돈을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돈을 절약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하루치 용돈, 일주일치 용돈, 십 년, 일 년치 용돈, 십 년치 용돈, 백 년치 용돈, 천 년치 용돈, 만 년치 용돈. <laughs> 아무튼 어, 그냥 간단하게 요약해서 용돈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피젯 스피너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네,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이 이렇게 좀 두꺼운 거 아니면 얇은 걸로 해도 돼요. 얇은 걸로 해도 되는데 저는 두꺼운 걸 추천드립니다. 네, 먼저 두꺼운 걸, 두꺼운 이제 피젯 스피너 받침대죠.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레고를 사시면 흔히 이런 블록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이런 블록을 네, 이런 블록 네 개를 이런 식으로 끼우면, 네, 좀 그나마 완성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냄비 뚜껑 닫듯이 덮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네, 십자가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여섯 칸짜리 블록을 어, 여덟 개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사이사이 끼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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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도 이렇게. 아, 그리고 저는 어, 육각, 이렇게 여섯 칸짜리, 여섯 칸, 여섯 칸짜리 블록이 어, 잘 안 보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준비하셔도 되고요. 여섯 칸짜리 블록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 이렇게 하셨잖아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는 피젯 스피너의 모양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가죠. 지금 제가 손을, 손에 힘을 풀고 있어서 돌아가는 거지 안 돌아가요. 손에 힘을 주고 있으면 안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블록을 준비할 겁니다. 이 블록을 여기 사이로 끼워서, 아, 먼저 여기다가 이걸 하시고 여기에 이 사이에 구멍이 있거든요. 다시 보여, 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에 구멍이 있잖아요. 구멍이 여기 딱 들어가. 그래서 여기에 다 하시면 어? 이래도 되네. 그리고 손가락이 좀 따가우셔서 좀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면 피젯 스피너 완성! 아, 네, 보너스로 어, 핸드 스피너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일단은 피젯 스피너의 기능을 하는 걸 부숴주고요. 여기에 두 개만, 이제 프로펠러 두 개만 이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 아까 했던 대로 이렇게 하시면, 오! 오, 그래, 잘 돌아가긴 하네요. 네, 하지만 이 피젯 스피너의 단점은, 네, 일반 피젯 스피너, 일반 피젯 스피너처럼 오래 돌아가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네, 보통 같으면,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묵직하지 않아서 이제 잘 안 돌아가거든요. 근데 일반 피젯 스피너는, 네, 또 쇠, 합금이라 해야 되나? 네, 합금을 좋아해서 합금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쇠 같은 게, 베어, 그래, 베어링 같은 게 들어있어서, 네, 쇠로 만든 베어링 같은 게 들어있어서 더 많이 돌아요. 근데 이거는, 네, 단순한 플라스틱 쪼가리, 플라스틱 쪼가리만 사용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오래, 오래 돌아가는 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피젯 스피너의 장점은요, 네, 이렇게 자기만의 그 프로펠러 있죠? 프로펠러라 해야 되나? 프로펠러 모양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자기만의 개성, 자기만이, 자기만의 개성, 개성 있게 바꿀 수 있는데, 어우, 왜 안 돌아가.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일단 피젯 스피너를 다시 만들어보죠. 일단 이래서요. 아, 이렇게 서로 이제 방향을 다르게 해서, 네, 이런 식으로 개성있게 바꿀 수 있습니다. 되게 괜찮죠, 이거. 어, 여러분들도, 어, 혹시나 돈이 없어서, 아니면 엄마 용돈 안 줘서, 용돈을 다 써서, 그 다음에 자신이 죽어서, 아, 뭐래. <laughs> 아니, 네, 아무튼 돈을 절약하고 싶을 때는 집에 있는 레고, 네, 플라스틱 쪼가리 작은 블럭으로, 이런, 그러니까 레고로, 네, 이런 피젯 스피너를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다음에, 그리고 피젯, 피젯 시리즈가 많이 나오, 마, 나오죠, 요즘. 그래서, 어, 다음에는 피젯 스틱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오우, 이걸 하니까 영상을 찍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자, 이때까지 간단한, 간단한 리뷰, 네, 간단한 피젯 스피너 만들기를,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사랑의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네, 구독하기 버튼도 한번 만들어 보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